양아, 요즘 다들 초월각인을 위해 정신없이 생활 돌리기 바쁘지. 생활 레벨을 올리기 위한 재료와 초월각인을 제작하기 위한 재료로 끊임없이 가공과 채집을 반복하고 있어. 많이 지칠 거야. 그런 생활에 지쳐가는 너를 위한 재료 꿀팁. 첫 번째, 바노르의 아이데른. 바노르의 대장장이 아이데른에게 매주 한 번 농어매운탕 한 그릇을 가져가면 은합금괴 열 개와 교환할 수 있어. 두 번째, 이멘마아 델렌. 이멘마아의 잡화점 델렌에게 매주 한 번 호박스프 네 그릇을 가져가면 최상급 목재 플러스 두 개와 교환할 수 있어. 세 번째, 이멘마아 오슬라. 이멘마아의 대장간 오슬라에게 매주 한 번 카레라이스 네 그릇을 가져가면 운철괴 두 개와 교환할 수 있어. 정리하면 매주 한 번 아이델은 농어매운탕 한 그릇, 은합금괴 열 개, 델렌, 호박스프 네 그릇, 최상급 목재 플러스 두 개, 오슬라, 카레라이스 네 그릇, 운철괴 두 개. <laughs> 너무 적다고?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. 계정당이 아닌 캐릭터당 주 일 회 교환이니 부캐릭터들로도 교환해오면 여섯 캐릭 기준 한 주에 은합금괴 육십 개, 최상급 목재 플러스 열두 개, 운철괴 열두 개. 어때? 절대 적지 않은 양이지? 가공하는데 제법 오래 걸리는 재료들이니 매주 잊지 말고 꼭 물물 교환해. 으, 언젠간 꼭 공방을 벗어날 테다. 어...